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겸손의 왕 예수님. 주님께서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오셨다고 말씀하셨지만, 제 안에는 여전히 높아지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교만한 마음이 꿈틀거립니다. 다른 사람을 돕기보다 나의 유익을 먼저 계산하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자리보다 드러나고 칭찬받는 자리를 탐했던 저의 이기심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주님의 그 마음을 제게도 부어주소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제 주변에 있는 작은 자들의 필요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열어주소서. 저의 시간과 재능, 물질을 기꺼이 나누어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섬김을 통해 주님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가장 낮은 자리에서 주님을 가장 가까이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저의 삶이 주님을 닮은 섬김의 향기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